우리들의 건강은 소중하니까 근거가 중요하죠. 근거에 기반해 쌍코피 빵 터지도록 분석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근거를 알려주는 의사 근알의 김입니다. 예전에 제 친구 길이가 유산균을 먹는다고 하길래 문득 궁금해서 어떤 이유로 유산균을 먹는지 물어봤거든요. 그랬더니 하는 말이, 나는 김치를 싫어해서 김치를 안 먹잖아. 그런데 김치에 유산균이 들어있으니까 나는 유산균까지 못 먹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유산균을 좀 따로 먹어야겠어. 뭐? 김치 대신 유산균을 먹겠다고? <laughs> 아니 이게 뭐 말이 되는 말인가? 아, 순간 머리가 하얘지더라고요. 사실 우리가 보통 먹는 유산균 영양제는 김치의 유산균과 종류와 비율이 많이 다른데요. 평소에 생각하지도 못한 이런 말을 들으니까 갑자기 아무 말도 안 나오더라고요. <laughs> 또 제가 이제 받았던 질문 중에 하나가, 평소에 채소를 전혀 안 드시는 분께서 채소 말고 차전자피로 식이섬유를 채워도 되는지 물어보셨던 적이 있어요. 혈당과 콜레스테롤을 개선하는 효과나 사망률을 낮추는 식이섬유의 효과를 보면은 어떤 종류를 드셔도 모두 괜찮은 것으로 나타나고 있어요. 채소를 잘 안 드시는 분들은 식이섬유 제품을 따로 챙겨 드시는 것도 괜찮아요. 그리고 이제 또 하나가, 등푸른 생선을 전혀 안 드시는 경우에 이 생선 대신에 생선에서 추출한 오메가쓰리를 먹어도 되는가인데요. 오늘은 이걸 한번 알아볼게요. 오메가쓰리의 성분인 디에이치에이와 이피에이는 여러 효과가 있는데 가장 주요한 효과는 중성지방을 낮추는 거예요. 이 중성지방을 관리하는 것은 건강을 지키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중성지방이 높으면은 우리가 흔히 좋은 콜레스테롤이라고 부르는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이 적어지고 나쁜 콜레스테롤이라고 부르는 엘디엘 콜레스테롤이 더 나쁜 모양으로 바뀌어요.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가 낮아지고 엘디엘 콜레스테롤이 더 나쁜 모양이 되면은 심근경색과 같은 심혈관 질환이 잘 생기는데, 이 심혈관 질환이 잘 생기면 사망 위험률이 올라가요. 그래서 우리가 중성지방을 잘 관리해야 하는데 이 중성지방이 높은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중성지방은 백오십 미만이 적절한 수치인데 실제로 조사를 해보면요, 사십 대 남성의 삼십삼 점 구 퍼센트가 중성지방이 이백이 넘는 고중성지방 혈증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고, 삼십에서 육십 대 남성은 이십 퍼센트 이상 비율로 고중성지방 혈증이 있는 것으로 조사되었어요. 여성분들은 십 퍼센트 내로 남성보다는 비율이 적지만 그래도 꽤 많은 분들께서 중성지방 수치가 높은 것으로 조사되고 있어요.
사실 저도 예전에 중성지방이 꽤 높았었는데 제가 중성지방이 높다는 것을 알게 된 게 열여섯 살이었었거든요. 학교에서 단체로 건강검진을 했는데 제가 그때 중성지방이 이백오십이 나와서 다른 친구들보다 훨씬 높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아, 내가 공부로는 전교 일 등을 못했지만 중성지방으로는 내가 전교 일 등이겠구나 싶었거든요. 근데 진짜 왕이 나타났어요. 중학생 때 이미 백 킬로그램이 훌쩍 넘는 엄청난 체구를 자랑하던 길이가 딱 건강검진 표를 들고 오는데 뭔가 건강관리가 시급하다는 그 포스가 남다르더라고요. 그리고 검사 결과지를 펼쳤는데 중성지방 사백오십. 오, 아, 나는 잔챙이였구나. 아, 네가 중성지방 전교 일 등이다. <laughs> 그때는 이제 중학생이라 잘 몰라서 서로 깔깔 웃고 말았는데, 참고로 이제 중성지방이 오백이 넘으면은 췌장염이 잘 생기기 때문에 이렇게 중성지방이 높으면 적극적으로 치료를 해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평소에 중성지방을 잘 관리할 수 있는지 볼게요. 모든 만성질환의 예방과 치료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생활습관을 바꾸는 것인데, 이 중성지방도 마찬가지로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생활습관 교정이에요. 중성지방이 높을 때는 특히 탄수화물을 줄여야 하고요. 운동도 열심히 해서 중성지방을 낮춰야 하는데요. 이외에도 오메가쓰리 성분인 디에이치에이와 이피에이가 풍부한 등푸른 생선을 주당 이에서 삼 회 정도 먹는 것이 중성지방을 낮추는 데 도움이 많이 돼요. 당장은 중성지방이 높지 않은 분들도 등푸른 생선을 주당 일에서 이 회를 먹으면 영양 보충에도 좋고 이런 질병의 예방에도 도움이 되고요.
하지만 생선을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막상 먹으러 가면 잘 못 먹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런 경우 생선 대신 오메가삼 영양제를 먹어도 비슷한 효과가 있는지 볼게요. 생선과 오메가삼 영양제의 효과를 직접 비교한 연구가 별로 없기는 하지만 소규모 연구라도 참고할 만한 자료가 있어서 가져왔어요. 다음 연구에서는 오메가삼 영양제와 생선의 중성지방 개선 효과를 비교했는데요. 중성지방이 높은 사람들을 모아서 두 집단으로 나눈 뒤에 한쪽에는 오메가삼 영양제를 매일 먹게 했고 다른 한쪽에는 오메가삼가 풍부한 생선인 양식송어를 일주일에 두 번을 먹게 했어요. 그리고 이 두 집단이 먹는 오메가삼 용량은 서로 비슷하게 조절을 했는데요. 그 결과 오메가삼 영양제를 먹은 사람들은 중성지방이 삼십이 떨어질 동안 같은 양의 오메가삼가 함유된 양식송어를 먹은 사람들은 중성지방이 팔십오가 떨어졌어요. 오메가삼 영양제를 먹어도 중성지방 관리에 좋고 생선을 잘 먹어도 중성지방 관리에 좋은데, 똑같은 오메가삼 양이라도 오메가삼 영양제를 먹을 때보다 생선을 먹을 때 중성지방이 더 많이 떨어진 것으로 나타난 것이죠. 다만 이 실험은 약 백 명 내외의 적은 사람들로 진행된 실험이라서 더 많은 사람들을 대상으로 다시 한번 확인해 볼 필요는 있어요. 그리고 생선의 종류마다 오메가삼 함량도 차이가 있는 점을 고려해야 하는데요. 참고로 실험에 사용한 송어도 오메가삼 함량이 낮은 것은 아니지만 송어보다 고등어, 방어, 꽁치, 임연수와 같은 생선이 오메가삼가 더 많은 편이라서 디에이치에이와 이피에이를 더 효과적으로 섭취할 수 있어요. 오늘 살펴본 이런 등푸른 생선에는 오메가삼가 들어있어서 중성지방 관리에도 좋고, 이뿐만이 아니라 단백질이나 그 외 여러가지 영양소가 들어있어서 영양관리 측면에서도 식생활 속에서 등푸른 생선을 자주 먹는 것이 좋은데요. 하지만 이 평소에 생선을 먹는 게 쉽지 않잖아요. 생선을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이렇게 식습관이 안 좋다면 오메가삼 영양제로 디에이치에이와 이피에이를 먹는 것이 중성지방을 개선하는 효과가 있으니까 대안으로 영양을 보충할 겸 해서 오메가삼 영양제를 먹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에요. 자, 그러면 다음 편에서는 오메가삼를 얼마나 먹어야 하는지 대상별로 나눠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근거를 알려주는 의사 근알의 김연휘였습니다.